낙엽 스치는 소리입니다. 낙엽 스치는 소리입니다. 낙엽 스치는 소리입니다. 산등성이 낙엽길을 밟고 지나가다가 길 양옆에 있는 특이한 적송을 보고 한번 살펴보기로 하였습니다. 왼편에 있는 적송입니다. 아래서부터 훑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대1 배율입니다. 예, 좀 더 확대해서 보도록 했어요. 3배수 배열인 좌측에 있는 적송입니다. 완만한 곡을 이루면서 굽이굽이 펀치하게 하늘 높이 솟아 있습니다. 주요 나무를 피해서 나무 숲을 벗어날 경우에 둥글게 가지를 뻗어서 하늘을 덮고 있습니다. 역시 그 길 옆에 바로 오른쪽에 형제 적송인 것 비슷한 적송이 완만한 곡을 이루면서 굽이굽이 하늘 높이 솟아 있습니다. 하늘 높이 솟아 있습니다. 둥근 구형성을 나무 끝에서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쌍둥이 나무의 하늘 끝을 바르게 두면은 둥글게 상봉에서 마주보며 하늘을 향하고 있습니다. 쌍둥이 적송입니다. 길 양옆에 형제인 것인 양 모양이 비슷한 쌍둥이 나무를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쌍둥이 나무, 좌편의 나무 굽이굽이 하늘로 올라가서 하늘을 덮을 때에는 공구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쌍둥이 나무, 형제 나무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래에서는 굽이굽이 완만하게 곡을 지면서 하늘로 솟아가지고 하늘을 덮을 때는 좌우 형제 나무가 같이 이렇게 공구형을 이루면서 하늘을 덮고 있습니다. 쌍둥이 형제나무 적송이었습니다.